눈 감아 눈 감아야 돼 거기 올라가면. 시작할게 올라갈 시작할게.
우리는 내려가면 깽깽이고 너는 그냥 뛸 수 있어.
난 내려가면 눈 뜨면 돼 알아 알아.
어.
이걸 찍고 있다고 지금?
250 하셈 250.
이 옷이? 이 옷을 왜 해?
아, 일로 오지 마.
야 여기 어디야? 여기 맞아 여기 길 맞아?
어 맞아 맞아 맞아.
아닌 것 같은데?
여기 여기
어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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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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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기 여기 여기.
아! 아! 너 어디야 너?
어 거기 아니야. 오른 왼쪽 왼쪽 그치 그치 거기 앞으로 와.
어 여기 소리 들리는데?
자리.
아
그 존나 무서울 걸?
이거 흔들다리라고?
오 거기 거기 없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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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오 없다 없다 없다.
감동 이 새끼 어 뭐야 이거 <laughs> 이동현 너 여기 있지 <laughs> 얘들아 야 이거 못 잘했다 야 이거 땅은 봐도 되지 않냐?
어. 땅 그래 땅까지 해줄게.
이게 아래가 안 보니까 아예 못 걷겠다 야 오케이 됐다 아 여기 아까 거기구나 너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지? 어딨냐 있는지 와 저기 있네 아 이게 이런 구조구나
걸렸다.
야 땅을 와- 내려와가지고 애들 파악하고 다시 올라와야지.
내려갈게. 어디로 올라올까? 나 여기로 올라올래. 나와봐. 아야 근데 아야 애들 노는 데라 좀 좀 좁긴 하다 야.
줘봐. 너무 작아
옛날에 컸으면 진짜 여기서 절로 뛰어가지고 방금
어, 나 여기서 시작할게.
왜?
오케이 오케이. 준비 완료. 간다. 250.
아! 야, 땅 안 보고 해봐. 진짜 무섭다, 그거.
오케이 오케이. 아! 엉덩이. 내 엉덩이. 으아! 으아! 그만해.
아, 낭떠러지야. 야, 망했다, 망했다. 아, 무서워. 살려주세요. 아, 내 신발. 아, 내 신발 어디 갔어? 아, 살려주세요. 아, 야 근데 이거 땅에 가도 되는 거야? 아!
빨리 가도 돼.
아씨 어떻게 내려가? 나 땅에 가야겠다. 야 일단 내 신발 좀 찾아줘 얘들아.
그러면 찾아.
신발만 신발만 찾아줘.
너가 이거 땅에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지?
아, 개 무서워. 어디야? 여기야? 여기다. 야, 내 슬리퍼. 슬리퍼 좀 갖다 주시오.
이거 어딘지 몰라. 아까 던거 던졌어.
저기 있어 저기.
아, 거참.
슬리퍼 저기 있어.
아.
이리 와, 이 새끼야. 야, 너 거기서 너 거기서 깰 게 아니야.
인게 아니야?
어, 수련회
너 무서워, 너
어 술래 뭐
아니야.
누가 무서워.
아!
술래 원래 두 번이잖아.
야 근데 이거 아래에서 잡는 거 없기로 하자. 왜냐면 그럼 너무 좁아 여기가.
아니야, 근데 이- 있긴 해야 돼. 아니야, 어려워 어려워.
야, 우리가 어릴 때 하는 게 아니어서.
야, 야 올라와 이 새끼 올라와.
야, 저기 존나 어려워.
올라오라고.
야, 올라가면 아무것도 못해.
올라 아무것도.
야 아래에서 뭐 할 수 있어?
아, 죽을 것 같아.
야 이러고 있으면 되는데? 여기가 안전구역인데 여기? 어, 저기 올라온다. 혼자 올 거야. 눈 감아야 돼. 그때부터 눈 감아야 돼 너.
멀었다, 멀었다.
눈 감아 눈 감아야 돼 거기 올라가면.
야 몸은 가눠야지.
야, 너, 어, 나이가 몇인데 그러고 있냐?
그래.
카메라맨 근데.
어, 어, 자, 재밌었다.
아, 여기까지.
아, 아 재밌었다.
이거 하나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
다음.
아니 어렵다니까.
나를 못 걸었어.
이거 발 걸기가 어려워.
뭐가 어려워 말걸기가. 야, 동호야 점프샷 한번 해봐.
야 진짜 야 진짜 구라 지금 팔 힘으로 달고 있었어. 야, 아 씨. 아.
달려.
달려 달려.
아니지 아니지.
야 원래 이런 게 좀 더 무섭다고.
안 되잖아. 야, 너 마지막에 방금 존나. 너 마지막에 진짜 꼴사 나왔어.
아 갈비뼈 아.
아 사. 애초에 발이.
야, 그걸 왜 앉아서 타, 이 새끼야. 야, 엉덩이 쓸리는 거 봤어? 엉덩이 쓸리는 거 봤냐고.
재밌는데 재밌는데? 아 왜 밀어?
어, 월민아.
아, 우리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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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아서 할래 이거?
안 해, 씨.
야, 야 초등학생이야?
너 뭐라고 하더라? 바이킹? 바이킹을 안 하고? 그거 많이 했는데 어렸을 때.
야 동물 가져가.
아, 나 멀미나, 지금 이거.
야 그거 뭐 부르는 소리도 있었어?
어. 야 밀어줄게 우리가.
야 어떻게 다리를?
내가 꼬면 돼. 너랑 나랑 꼬고. 야, 너 네가 네가 밀어줘야 돼.
누 너네가 밀어줘야 돼. 야 무릎으로 해야지 무릎으로.
아야 이 정도 충분해. 맨날 했어.
야, 무릎으로 못 가, 지금 이러고.
맨날 했어.
나 힘들어, 빨리 해줘.
야 근데 이거 한 명만 밀어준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이거 지금.
원래 양쪽이 질리긴 해.
아, 한쪽을 한, 아니 같이 같이 밀어야 돼.
높게 난다는데.
처음에 같이 밀다가 한쪽만 해야 돼.
그러니까 처음에 같이 밀어야 돼 이거. 아 일단 밀어봐.
아니지 아니지 같이 밀어야 되니까.
아?
야, 같이 밀어. 아 니가 여기 해봐. 야 니가 해봐 내가 밀어줄게.
아니 이걸 지금 왜 하는 거야?
내가 꾸러미나 그 꾸러미나 할 때서 얼마나 많이 했는데.
어떻게 하라고?
다리를 꼬라.
아 그냥 꼬아.
아 이렇게 이렇게
응. 어.
아 이렇게 밀라고?
그지 그지 이거지 이거지. 놀 줄 아는구만. <laughs> 개웃기네.
와 진짜 어렵다.